안녕하세요. 카밀라입니다. 오늘은 누워 계실 때 폼롤러 하나 끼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조금 근육 스트레칭을 위해서 폼롤러를 이용한 롤링 방법 보여드릴게요. 아마 대부분 아시겠지? 자, 허벅지 바깥쪽에 있는 장근을 폼롤러로 꾹꾹 눌러줍니다. 범위가 크지 않아도 좋아요. 그리고 지지하는 쪽에 팔이나 어깨는 너무 힘을 너무 많이 쓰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그대로 엎드려서 허벅지 앞쪽. 저도 요건 너무 아파요. 허리가 꺾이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이 동작을 할 때 허리에 통증을 줄여주는 스트레칭으로 많이 쓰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강사니까 어느 정도 강약을 조절할 수 있지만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저렇게 발끝을 띄우기보다는 발끝을 붙이고 천천히 아주 조그마한 범위만 꾹꾹 눌러주세요. 잘못하면 허리를 힘을 너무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그리고 바로 반대쪽 슥, 슥. 두 다리를 모두 다 올리는 이유는요, 조금 더 무게감을 있게 해서 폼롤러의 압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거라서 혹시 너무 팔 어깨가 아프다 하시면은 위쪽에 다리를 구부려서 매트에다 고정시키셔도 괜찮아요. 지금 아파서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저기. 슥, 슥. 사실 스트레치나 롤링은 어떻게 정해져 있는 시간이 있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최소한 1분 이상 또는 30초 이상은 롤링 시켜주세요. 최대한 신경에서 스트레치라고 느껴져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무릎을 구부려 종아리 앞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종아리 앞쪽을 롤링 시킬 때는 엉덩이의 무게를 조금 더 종아리 앞쪽에, 그러니까 폼롤러 위에 실는다라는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저처럼 너무 큰 범위가 힘들다고 하시면 지금처럼 다리 한쪽을 내려서 바닥에 지지해주고 롤링하고자 하는 종아리 앞쪽을 조금 더 압을 가해서 굴려주시면 됩니다. 평소에 다리가 많이 붓거나 오늘처럼 날씨가 좀 좋아서 바깥 활동이 많았던 날에는 꼭 풀어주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꾹꾹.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돼요. 꾹꾹 길게 쓱. 마지막에는 천천히 폼롤러 앞으로 옮겨서 resting position 한번 취해 주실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더 Korean Blondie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